오늘 이월 십일일 그 씨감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작년 말에 그 농협에서 이제 그 씨감자용 그 감자가 오늘 도착을 했는데요. 씨감자는 이제 주로 그 강원도 평창 쪽에서 그 생산이 되고 있고, 그 품종으로 보면은 이제 그 남작이나 수미감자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, 이게가 이제 그 수미감자가 그 씨감자용으로 이렇게 이제 출하가 되고, 저희도 그 씨감자를 수미감자로 해서 심고 있고요. 그래서 요거는 신청은 전년 말에, 작년 말쯤에서 그 이제 각 이장님이나 통장을 통해서 이제 그 신청을 받아가지고 그 신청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씨감자 요거는 올해는 지금 이월 중순인데 벌써 이제 그 씨감자가 나왔고, 또 어느 해는 좀 늦은 경우는 뭐 삼월 한 초에, 삼월 초에서 삼월 중순쯤 각 가정에 배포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종자 채취하는 데서 그 상황에 따라서 요 씨감자는 우리 같은 경우는 여기 이쪽이 평택 지역인데, 이쪽에는 이제 삼월 한 이십일쯤 파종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씨감자는 이제 심기 전에, 심기 전에 한 이틀이나 잘라서 놔뒀다가 자른 부위가 마른 다음에 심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하게 소독약 같은 걸 하지 않고 그냥 잘랐다가 심는 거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이 씨감자가 이렇게 지금 와 있는데, 요거는 이제 수미 감자고, 상온에서 한 열흘이나 이십 일이면 이제 이렇게 싹이 여기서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싹이 이렇게 트면은, 요거 감자는 한 박스가 이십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인데 요거 삼만 이천, 올해는 삼만 이천 원대 요게 그 들어왔습니다. 가격대는 이제 그 씨감자 작황이 좋을 때는 조금 싸고, 조금 안 좋을 때는 삼만 한 오천 원에서 삼만 한 팔천 원. 해마다 가격대가 약간씩은 차이가 나고 있어요.
재밌게 보셨다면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꾹꾹.